전국에서 당일치기로 다녀올 수 있는 폭포 여행지를 추천해드릴게요. 수도권 폭포, 경기도 포천의 비둘기낭 폭포, 한탄강 유수의 침식작용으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폭포입니다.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주변에 한탄강 지질공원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당일치기 여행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경기도 가평의 용추폭포, 가평 연인산에 있는 용추계곡 상류에 위치하며 용이 승천했다는 전설이 전해지는 곳입니다. 시원한 계곡물과 함께 산책을 즐기기 좋습니다. 그 외에 연천의 재인폭포, 파주 적성면의 운계폭포, 가평의 수락폭포, 명지산의 명지폭포, 강원권 폭포, 강원도 속초 설악산의 구룡폭포, 설악산 국립공원 안에 위치하며 계곡물과 기암괴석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강릉 오대산 자락의 소금강 구룡폭포, 한국판 소금강이라 불릴 만큼 절경을 이루고 당일 산책 코스로 적합합니다. 강원도 홍천의 용소폭포, 청정 계곡과 어울려 힐링하기 좋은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삼척의 미인폭포, 무걸리이끼 폭포, 철원의 삼부연 폭포, 춘천의 등선폭포, 구곡폭포, 정선의 백석폭포, 속초 설악동의 토왕성폭포, 비룡폭포, 육담폭포, 천당폭포, 홍천의 가령폭포, 동해의 쌍폭포. 강원도는 산세가 웅장한 곳이 많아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장소 외에도 알려지지 않은 폭포가 많아요. 충청권 폭포, 충북 제천의 용추폭포. 충북 제천에 위치한 용추폭포는 폭포 위 유리 전망대가 있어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의림지, 배론성지 등 주변 관광지와 함께 둘러보면 좋습니다. 충남 금산의 성취산 12폭포, 대전 근교에 위치한 금산의 성취산에는 여러 개의 폭포가 이어져 있어 트레킹 코스로 유명합니다. 특히 비가 온 뒤에는 수량이 풍부해 더욱 멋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용하구곡과 용추폭포, 산세와 물줄기가 조화를 이루어 가을 단풍철에도 추천합니다. 충남 괴산의 용추폭포, 계곡물이 시원하게 떨어지는 여름철 인기 코스로 많이 찾는 곳입니다. 경상권 폭포, 경북 청도 낙대폭포, 대구 근교인 경북 청도에 위치한 낙대폭포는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운문사, 공암풍벽 등과 함께 둘러보기 좋습니다. 경남 합천 가야산 용추폭포, 가야산 국립공원 명소이며 신비로운 계곡과 어우러져 있습니다. 경북 봉화 청량산의 청량폭포, 울창한 숲과 청량감이 뛰어난 폭포입니다. 전라권 폭포, 전남 장성 내장산의 남창계곡, 전남 장성 입암산 기슭에 있는 남창계곡은 백양사 등 주변 문화유적과 함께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생태학습장으로도 좋은 곳입니다. 전북 무주 덕유산의 구름다리와 선유폭포는 무주구천동 33경 중 하나이고 맑은 물과 산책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남 담양의 용소폭포는 담양 죽녹원, 메타세쿼이아길과 함께 코스로 적합합니다. 제주권 폭포, 서귀포 천지연 폭포, 천제연폭포, 정방폭포, 제주 3대 폭포로 유명하고 도심에서 가까워 당일 여행도 충분합니다. 용두암 인근 소규모 해안 폭포로도 독특한 볼거리도 있습니다. 폭포는 여름철 시원한 물놀이 명소로도 좋지만 계절에 따라 다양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방문 전에 방문하려는 폭포의 수량이나 주변 시설, 운영 정보를 확인하고 가시면 더욱 즐거운 여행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감사합니다.